그래서 중심을 저는 반대로 요렇게 하는 걸로 이제 많이 알려드렸죠. 저도 연습 많이 하는데 이게 왜 거리가 더 많이 나고 그런 것들에 대해서 이제 원리를 이제 좀 가르쳐 드리면 좋을 것 같아가지고, 퍼팅 골프 좀 비전인데 저는 그래도 요즘엔 골프를 비전으로 거의 안 치거든요. 그래도 퍼팅은 뭐 아직까지 게임을 많이 했으니까 퍼팅 감각은 뭐 아직은 남아있는 10m인데 이렇게 퍼팅 감각은 아직 많이 남아있거든요. 10m 내가 거리감을 맞춘다 생각을 하는데, 어이구 약간 열렸네. 어쨌든 아직까지 뭐 퍼팅은 그래도 조금 뭐 그냥 편안하게 칠 수 있거든요. 네. 그래서 내가 10m를 감각으로 10m를 쳤을 때 요 정도 감각으로 딱 친다고 생각을 했죠. 그러면 딱 들어가죠. 근데 똑같은 감각으로 보통 여기서 중심을 왼쪽으로 이렇게 가죠. 그죠? 그러면 중심을 같이 따라간다고 생각해 똑같은 감각으로 10m를 치면 오히려 거리가 줄어요. 왜냐면 손이 탁 10m를 손이 10m를 이렇게 보내줘야 되는데 몸이 가면 몸이 거리를 낼 것 같지만 손이 가는 걸 탁 막거든요. 손이 안 통과하게. 이게 손의 힘이, 손을 통과시키는 힘이 없으니까 이렇게 하면은 오히려 거리가 안 나가요. 그래서 몸이 왼쪽으로 계속 가고 손이 안 통과하면 이게 거리가 안 나가는. 무조건 골프는 제가 생각하는 많이 연구를 해서 손이 얼마나 잘 통과를 하느냐가 거리거든요. 손이 통과를 하는 거를 절대 몸이 따라가서 막으면 안 되는 이런 식으로. 그래서 제가 반대로 하는 게 왜 이제 거리가 더 나냐면 제가 생각하는 말했죠. 여기서 적극적으로 손을 통과를 시키면 거리가 많이 나죠. 근데 여기서 몸이 따라가면은 손이 통과가 안 된다고 했죠. 그러면 반대로 몸이 뒤로 가면은 손이 순간 더 통과가 되거든요. 그러니까 몸만 뒤로 살짝 누우면은 이렇게 턱 붙이는 거 했죠. 그럼 내가 10m를 친다고 생각을 하는데 이렇게 치면 오른손 힘이 더 이 몸을 뒤로 눕는 걸로 오른손을 더 밀게 돼요. 그럼 벌써 거리가 더 나죠?
내가 여기서 오른손의 힘이 결국에는 오른손잡이는 뒤에 있으니까 힘을 탁 받는 이게 또 거리긴 한데, 여기서 내가 그냥 가만히 있으면은 오른손을 이렇게 눌러야 되는데 오른쪽 어깨로 오면은 저절로 오른손이 이쪽으로 빠지거든요. 그러니까 머리를 뒤로 보내면은 오른손이 밀고 들어가요, 저쪽으로. 그러니까 10m를 보낸다고 생각을 해도 이렇게 치면 거리가 훨씬 더 나가는 거예요. 한번 해보세요. 퍼터 가지고. 내가 중심을 그냥 팔로만 쳤을 때랑 백스윙을 하고 몸으로 10m를 친다고 생각했을 때, 백스윙하고 몸으로 이렇게 친다고 생각했을 때, 왼쪽으로 중심을, 그리고 여기서 백스윙을 하고 오른쪽의 중심으로 턱을 이쪽으로 밀어붙인다고 생각을 했을 때 어느 게 더 튀죠? 공이 거리가 많이 나는지. 저는 요즘에는 정말 퍼터를 가지고 다양한 방법으로 방향성과 거리를 잡을 수 있으면 그게 곧 아이언으로 간다고 생각하거든요. 만약에 칩샷 아이언으로 해도 여기서 됐죠? 똑같이 해볼게요. 여기서 그냥 요 정도로 했을 때, 팔로만 했을 때 캐리 14에 20m 갔다. 그럼 똑같은 감각으로 왼쪽, 왼쪽 이렇게 했을 때, 왼쪽으로 중심이 갔을 때 오히려 거리가 줄었죠. 18m. 근데 똑같은 감각으로 이렇게 쳤을 때 그러면 3m 늘었죠. 요거를 해보시면은 아, 왜 어떻게 중심을 쓰고 어떻게 팔을 통과시키고 기존에 생각하는 오른쪽 왼쪽 중심으로 가는 게 거리를 줄이는 거고, 그거를 아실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다시 해볼게요. 조금 스윙을 해볼게요. 팔로만 요 정도 그러면 53m. 그 다음에 오른쪽 왼쪽 이렇게 치면 똑같은 감각이에요. 저 세게 치고 안 뭐 살살 치고 안 합니다. 55m. 그 다음에 똑같은 감각으로 뒤로 누우면 60m, 61m가 나갑니다. 10m가 늘었죠. 예. 이렇게 중심 이동과 팔을 어떻게 통과시키냐가 거리를 굉장히 거리 차이가 똑같은 감각과 똑같은 체격을 가지고 거리를 드라이버, 뭐 아이언 드라이버 전부 다 2, 30m 늘렸다 줄였다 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요거 연습, 퍼터로 연습해 보세요. 퍼터로 어떻게 하는지.